오늘 나스닥이 3% 넘게 빠지네요. 제가 뭐 주식은 자주 안 보지만 오늘 많이 빠져서 SOX를 좀 살려고 열어봤습니다. 열어봐서 가지고 지금 2800주를 샀어요. 샀는데도 더 계속 떨어지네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전저점에 근접하게 깨질 것 같아요. 전저점이. 그래서 이게 미국 3배 ETF를 사면 무작정 홀딩이 좋은 게 아닙니다. 진짜 줄 때 먹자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자기가 정한 수익률 10이든 15%든 수익을 챙기고 수익을 준다면 다시 분할 매수를 들어가더라도 줄 때 먹어야 됩니다. 무작정 홀딩한다고 능사가 아니에요. 21년도에 제가 미국 주식을 처음으로 했는데 그때부터 대세 하락 한 2년 정도 계속 빠졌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80%까지 넘게 제가 봤는데 계속 무한매수해서 결국은 손해는 안 보고 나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장기간 빠져버리면, 그런 사이클에 걸려버리면 계속 매수를 해도 크게 먹지를 못해요. 그 사람이 진이 빠져가지고 진짜 잘하면 본전 오면 털던지 거기까지도 가기도 힘듭니다. 왜냐하면 대출이나 이런 게 껴버리면 더 힘들고, 현금으로 계속 산다 해도 진짜 시간을 견디는 것도 힘들지만 기회비용도 다 날아간다는 생각에 괜히 또 이것저것 왔다 갔다 매수 매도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녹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일단 오늘 25달러를 진입을 해서 이제 사야 되겠다 했는데, 야, 결국은 이렇게 되네요. 보면 엔비디아가 얼마 전에 양자 컴퓨터 그 시기상조 얘기했다가 영국장에 있는 3배 ETF 아이온큐가 상폐가 됐죠. 야, 그거를 응징하는 시그널인지 엔비디아가 이렇게 빠지네요. 엔비디아가 이렇게 많이 빠진 거는 저는 엔비디아를 뭐 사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빠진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빠집니다. 그냥 바로 200일선도 깨버린 것 같아요. 120선은 뭐 그냥 깨버렸고 차트가 완전 엉망됐네요. 야, 그래도 최저가 대비해서는 엄청 오른 거지만 고점 대비 20% 이상 떨어졌네요. 야, 이런 거 꼭지에 물리면 진짜 심각합니다. 와, 22년도 말에 10달러 하던 게 150달러까지 갔군요. 아무튼 오늘 SOX를 샀고, SOX를 SOXL을 2800주 샀고, 이 TMF하고 SGOV는 예수금 대용이라고 제가 했었고, 여기서 뭐 계속 떨어진다 하면은 SGOV를 뭐 팔아서 과대 낙폭한 종목을 넣고 뭐 묻어놔야죠. 그리고 원하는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면은 시간을 낚으면서 그게 도달했을 때 판매를 하고, 엔비디아도 계속 떨어지네요. 60주 제가 보추병 세워놨고, 이거는 뭐 잡주입니다. 그냥 심심해서 산 거였고, 지금 거의 예수금 대용으로 세팅을 해놨는데 이거를 다 몰아서 어느 종목을 선택을 해서 매수를 하면 목표 수익률을 정하고 떨어지면 계속 사면 된다고 그렇게 계획을 세워서 지금 들어갔습니다. 아무튼 SOXL에 물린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한참 다른 주식들 다 오를 때 그 반도체 지수는 지지부진한 하면서 기회비용을 많이 날렸는데 결국은 또 이렇게 하락을 또 해버리네요. 와, 계속 떨어지네. 23%까지 빠졌습니다. 25불도 깨지겠네요. 아무튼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누가 수익을 내면 누군가는 분명 손실을 보기 때문에 정말 계획 잘 세워서 해야 될 것 같아요.